코로나19로 이번 추석에는 고향에 가지 않고 집에 머무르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른바 집콕 문화생활을 위해 다양한 비대면 콘텐츠들이 무료로 제공되는데요. 어떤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는지 한현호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액체로 무지개빛 탑을 쌓아 올립니다. 마치 마술과 같은 이 액체탑은 설탕물의 농도차를 활용한 간단한 실험입니다. 또 페트병과 풍선으로 만드는 공기대포와 냉장고 없이 아이스크림 만들기 등 집에서 아이들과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과학체험 콘텐츠 100여 개가 마련됐습니다. 국립대구과학관은 코로나19로 집에 머무르는 시민들을 위해 스타 과학자들의 과학 특강과 다양한 과학체험 콘텐츠를 제작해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시, 교육, 행사 전 분야에 걸쳐서 다양한 비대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비대면 프로그램을 확대를 하면서 또 질적 수준을 계속 높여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추석 연휴 집콕 문화생활을 위한 랜선 공연과 창작물도 다채롭습니다.
아, 이번 추석에 어디 가지? 제주도? 펜션? 영화?
방역을 철저히 해도 모자랄 판이거늘 추석은 대구 경북에서 보내야 된다는 것을 정녕 모르는 것이냐?
대구시는 유명 유튜버 등과 함께 지역 특색이 담긴 온라인 콘텐츠를 제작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19로 우울감을 겪고 있는 시민들을 위한 뮤지컬과 오페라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과 전시 콘텐츠도 선보입니다. 대구시설공단과 대구시 체육회는 야외 활동을 못하는 시민들을 위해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정부도 전국 29개 국립공공기관이 보유한 공연과 전시, 도서 등 온라인 콘텐츠들을 무료로 개방합니다. 이들 비대면 콘텐츠는 집콕 문화생활이라는 하나의 사이트를 클릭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TBC 한윤호입니다.